어, 안녕하세요, 시장님.
네. 자, 이거 우리 기념품입니다.
와, 이게 뭐예요?
하모는 우리 진주 방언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뜻은 그럼 그렇지, 그래 할 수 있어, 이런 아주 초긍정의 그런 단어입니다. 이 친구는 어, 삭, 삭을 형상화한 거고 이름은 아요입니다. 아요. 어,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아요의 어, 진면목은 사랑스럽게 부를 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쪽은 긍정의 아이콘, 이쪽은 사랑의 아이콘. 제가 시장되고 나서 이렇게 어, 애가 둘이 생겼습니다.
시장님의 삶에서 지금까지 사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삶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laughs> 너무 심어요.
어, 뭐 굉장히 어렵죠. 뭐 이, 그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어, 사는 게 어, 사실은 뭐 이 너무 도식적이기 때문에 의식은 하지 않지만은 적어도 어, 이 인간다움을 어, 좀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인간다움이 어떤 어, 내면적 세계에서 어, 이렇게 추구할 수 있는 가치라면은 그 내면의 어, 가치가 실행이 될 때는 어, 정직하고 공정해야 된다는 어떤 그 두 개를 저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같이 공감하고 배려해주고 어떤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네. 그렇지 않을까요? 예, 뭐 사회가 어, 다 다양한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양한 사람들이 상대방에 대한 어떤 어, 공감력이 없으면은 자기 이야기만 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자기 얘기만 하는 사회의 형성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이 뭐 옛날에 이야기하던 만인 대 만인의 투쟁 뭐 이런 식으로밖에 흐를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사회 전체로 봐서도 어 유지되기가 어렵다고 보고, 저는 사회 결속력을 어 이 담보하는 인간다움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요런 가치를 바탕으로 실천하셨던 것들 중에서 아, 정말 이것만큼은 잘했다라고 하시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경험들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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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시민들, 진주 시민들을 생각을 한다면은 저는 어, 그동안 우리 진주시가 굉장히 문화예술적으로 어, 장점이 있는 곳이고 강점이 있는 도시다.
아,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런 문화예술적 자산을 잘 활용을 하지 못했던 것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댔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의 입장에서 또 시민들이 필요한 행정 수요에 응답을 해주는 행정 공급들, 문화행정의 공급. 또 하나는 어, 우리 진주에도 젊은 이 학부모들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닙니까? 주말 되면은 진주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이웃 뭐 어디 도시에 가서 시간을 보내고 오는 겁니다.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부담을 많이 주는 거고, 그런 것들이 어, 인구의 정책에 있어서도 바람직하지 못하다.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놀 수 있는 장소들, 그런 장소들을 어, 많이 만들어 갔죠. 그래서 뭐 어, 월아산에 있는 숲속의 진주라든지 구진주역을 활용한 철도 문화공원이라든지 진양호에다가 제이 우드랜드도 또 만들어주고 거기에 물놀이장 만들고 물놀이 분수대를 한 여덟 개, 아홉 개를 어, 만들었죠. 그렇게 되니까 여름철에 아기들을 다른 데로 일부러 데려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 자연스럽게 공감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간관계를 잘해야 성공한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네.
그럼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덕목이 있다면 아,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가 아닌 다른 사람이지만은 어, 똑같은 사람 대 사람으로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기 위해서 경청을 해주고 표정을 이렇게 그대로 어, 받아들이는 어, 그런 것들이 어, 가장 기본적인 어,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내가 어, 사람으로서 해야 될 어떤 도리에 대한 어떤 기본 어, 범위 내에서의 행동들이 뒤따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경청과 또 거기에 따르는 어, 어, 책임감 있는 신뢰감 있는 행동, 뭐 이런 것들이 모여야 뭐 인간관계가 형성이 잘 되겠죠.
지금 시장님이 사셨던 어떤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젊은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우선은 뭐 이 한참 성장하는 시기, 적어도 어, 직장 들어가기 전까지는 사람을 많이 사귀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친구가 됐건 네. 연인이 됐건 어, 어느 정도 어, 이 뭐 성장을 한, 하고 난 뒤에는 뭔가 이제 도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뭐 결혼이 됐건 네. 직장이 됐건 사업이 됐건 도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뭔가 이루어지는 일은 없어요.
그리고 도전을 하려면은 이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 됩니다. 공무원이었다가 선출직으로 도전하는 것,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어, 선출직 나가서 선출이 안 되면은, 당선이 안 되면은 뭐, 뭐 하려고? 뭐 딱히 할 일은 없죠. 그렇지만은 제가 그 순간에 아, 내가 아, 요거는 지금 시점에서 해야 될 일일 것 같아. 저에 대한 확신, 어, 이, 또 저의, 저를 통한 진주의 미래에 대한 어떤 자신감, 이런 것들이 이제 결합이 되니까 그 도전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죠.
마지막으로 진주시의 자랑이 참 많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것만큼은 진주시의 자랑을 하고 싶다라는 거 있으시면.
네. 네.
네.
어, 우리 진주시가 자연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나지막한 산으로 잘 이렇게 포근하게 둘러싸여져 있고요. 또 그 가운데로 어, 남강이라는 깨끗한 강이 흐릅니다. 그러니까 진주가 문화와 예술이 혹은 풍류가 어, 예전부터 발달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어, 북평양 남진주 이런 얘기가 나온 게 어, 그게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어, 좋은 어, 이 바탕을 가지고 있다. 어, 이런 말씀 우선 드리고 싶고, 거기에 지금 하고 있는 개천예술제, 유등축제, 드라마, 어, 코리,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같이 어, 이 역사를 가진 문화적 콘텐츠가 어, 이 내재가 돼 있죠.
두 분 모두 수상 뜻으로 주신 걸로 생각하고.
저녁에 이 우리 유등들, 남강에 떠 있는 유등, 진주성에 또 전시돼 있는 유등 구경 좀 많이 하시고, 어, 간, 시간이 되시면은 우리 김시민호 유람선도 어, 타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 한번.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장님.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네.